자, 우리 동네 단골로 다니는 미장원에 이분이 삼성전자를 좀 사셨고, 그 이후에 배터리를 또 사셨고, 최근에는 AI 반도체 ETF를 사셨다고 그래서 총체적인 걸 한번 상담해 보려고 이제 오늘 머리 깎으러 가면서 인터뷰 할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가시죠. 아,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주식 투자 언제부터 하셨어요?
얼마 안 됐어요.
삼성전자가 그게 시작한 게 2001년인데 삼성전자는.
그때는 그냥 몰랐고요.
네.
그냥 이제 본격적으로 한 거는 이제 코로나 터지고 그 다음 주가 이제 또 다시 올라갈 때.
그래서 이제 정보를 어디서 접하셨어요?
정보는 거의 유튜브에서 많이 접하죠.
유튜브에서 보고.
유튜브에는 이제 정보가 뭐 이 사람 저 사람 정보가 많이 나오니까 이것저것 기웃기웃 보는 거죠, 뭐.
오늘 여기 촬영하시는 주인공은 우리 그 미장원 사장님이시고, 나는 이 집에 단골로 오는 팬입니다. 그리고 머리가 자주 길어갖고 여름엔 자주 오고 겨울에는 <laughs> 좀 뜸하게 오고 그래요. 근데 우리 이 김영 씨가 주식 투자하시면서 재미난 얘기들이 많이 있더라. 촬영 한번 해야 되겠다. 그러고 아주 또 역사가 있으셔가지고 오래 오래 하셔서 머리도 잘 깎으시고, 투자에 관한 책들을 여기다가 이제 한두 권 갖다 놓을 테니까, 책방이 없는 책 갖다 놓을 테니까,
네. 읽어보면 도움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동탄 사람들은 기다리는 동안 책도 읽고, 네, 좋죠.
네.
네. 그럼 처음에 시작한 주식이 뭐 샀어요? 제일 처음에?
삼성전자 다음에는 2차전지죠.
아, 그럼 처음에 삼성전자 사셨구나. 그 삼성전자가 좋다는 얘기를
주식을 저를 처음 가르쳐준 지인한테 들었고요.
지인한테, 남한테 들은 얘기가 돈이 안 돼.
예.
<laughs> 그걸 사가지고 있다가 이제 배터리 사게 된 동기는 유튜브에 강의를 많이 들었다 이거죠.
<laughs> 네.
배터리 강의 들을 때 제일 기억에 남는 전문가, 유튜브에서 좋은 배터리 이야기를 해주신 분 기억나요?
박순영 그분이 이제 그분 유튜브에서 네, 2차전지 8종목을 많이 언급해 줬죠.
기억나는 종목이 뭐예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뭐 그런 것들.
그래서 뭘 샀어요?
저 에코프로 BM이요.
에코프로 BM. 에코프로가 더 싸나운데 왜 에코프로 BM을 샀대?
에코프로가 더 비쌌죠. 그때 에코프로 막 많이 올라갈 때였고 비쌌죠.
비싸서.
개인 투자자도 별로 돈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조금 이제 저렴한 거를 산다고 산 거죠.
저 삼성전자 샀을 때 하이닉스 샀으면 돈을 벌었는데 하이닉스가 더 비쌌거든.
근데 이제 삼성전자는 우리나라 국민 주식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삼성전자가 망하면 나라가 망하는 거다. 그러니까 망할 일이 없다. 그래서 삼성전자 사는 거죠. 아, 이제 초보들은 이제 모르니까
그러면 배터리 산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참 2차전지 막 올라갈 때 이제 그때 산 거죠. 한 1년 넘었죠.
그럼 삼성전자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입었겠네.
삼성전자보다는 2차전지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더 많이 받았죠.
2차전지 많이 샀어요?
많이 산 건 아닌데 그래도 이제 삼성전자보다는 좀 더 이제 그때 이제 비중을 조금 더 치른 거죠.
그 다음에 또 뭐 샀어요?
그거 그냥 계속 갖고 있었죠. 계속 빠지니까.
미국 AI 반도체에
아, 그건 ETF라고 그거는
그것도 좀 샀어요?
이제 많이 안 샀죠. 이제 조금 그냥 이제 잘 할 줄 모르니까 그냥 이제 그거는 이제 많이 빠지지도 않고 많이 오르지도 않고 한다고 하니까 그냥 조금 이제 소량 좀 사본 거죠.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그렇게 안 빠졌어?
그거는 그냥, 그리고 또 많이 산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뭐 크게 뭐 수익 본다는 게 아니라 많이 빠지지 않으니까 그냥 갖고 있는 거죠.
유튜브에 떠들 때 주식을 사면은 다 손실 난다니까. 유튜브가 어쩌면 고점을 알려주는 거야. 바닥은 조용해. 아무 소리도 안 한다고. 사고 싶지도 않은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차트를 공부를 안 하셨어. 그래서 차트를 보면은 많이 올랐거든.
예.
코로나 때 그게 10,000원인가 하는 에코프로가 그냥 150만 원인가 갔었거든, 그때.
그렇죠.
그렇게 많이 올라간 주식을 사면은 당연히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차트를 보고 너무 올랐다 그러면 기다려야 되는데, 이제 차트 공부를 해야 되겠죠? 저번에 보니까 책을 열심히 읽던데 다 읽으셨어?
네. 책에 그 좋은 얘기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안 사고 주식을 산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식은 사업이잖아요. 그죠?
네.
주식은 사업이고 남의 돈을 따먹겠다고 하는 거잖아. 근데 남이 좋다고 하면 주가가 많이 올라간 거거든. 그 주가를 올린 사람들의 몫이지, 바닥에 산 사람들은 몫이지, 높은 데 산 사람들은 다 소비자. 마지막 샀으니까 돈이 안 돼요. 경험을 많이 하셨으니까 앞으로는 책 보고 이제 공부 열심히 하시면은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주식을 사지 말고 책을 먼저 읽어야 돼.
그렇죠. 이제 모든 게 경험과 이제 그 노하우가 중요하니까요. 미용이라는 일을 하면서도 지금 제가 몇십 년 일을 해서 경험과 노하우가 쌓인 거니까. 그럼 주식은 어디 가서 배워요?
유튜브에서 좋은 유튜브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해. 강의를 듣고 메모를 해야 돼. 주식을 사면 안 돼. 이 사람이 잘 보나 안 보나는 메모를 해보면 안단 말이야. 그리고 어떤 사람은 배터리 꼭대기 떠든 사람, 어떤 사람은 인기도 없는 주식을 추천했는데 나중에 많이 올라간 사람 그렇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 유튜브에서도 잘 보는 사람을 고르는 게 제일 중요하죠. 잘 보는 사람 고르는 거는 처음에 돈을 들이대지 마시고 연필로 적어놓은 돈 안 들잖아.
네.
이 사람이 배터리 얘기했어? 배터리 적어보는 거야. 아니면 아주 조금만 사보는 거지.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을 사서 식당을 차려놓고 또 실패했는데 지금 손님도 안 오고 있는데 집세만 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막 1년, 2년 동안 집세만 내고 있다가 나도 너무 안 되면 이제 그만두잖아요. 근데 식당을 그만둘 때 그 인테리어를 다 뜯어서 원상 복구 해놓고 나가야 되니까 거기 또 돈이 들어가는 거야. 근데 주식은 그만두고 싶을 때는 빨리 그만둘 수 있거든. 10%만 빠지면 손절하면 돼. 초보자는 10% 이상 많이 하락하면은 아, 이 사업 나한테 안 맞는 사업이구나 하고 나오셔야 돼요. 그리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주식은 손절을 할 수 있으니까 참 좋은 사업이고, 귀로 듣는 게 왼수라고. 그래서 좋은 종목은 귀로 들리지가 않아. 사고 싶지도 않아. 좋은 정보가 없으니까. 이상한 사업이죠. 좋은데 빠져. 나쁜 소리 나오는데 올라가. 그래서 악재 뉴스에는 매수하고 호재 뉴스에는 팔아야 된다. 이게 실패는 손해난 게 아니에요. 수업료지. 공부 열심히 해갖고 깡통 나서 이제 그러고 힘들어하는 사람들 보면 머리 깎아주면서 코치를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아유, 코치할 주제가 되나요? 아직도 완전 초보인데.
아, 코치를 하겠다고 공부를 하면 공부가 잘 되는 거야.
<laughs>
본인이 수익도 내고,
네.
책을 열심히 읽으세요. 내가 읽으라는 책들만 열심히 읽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다 된 거예요?
네.
어휴. 배영씨, 이거 여기다 비치하고 보세요. 내가 자주 다니는 미장원인데 여러분들 자주 오셔서 머리 깎으면서 좋은 책도 좀 보시고 우리 혜영 씨한테 한 수씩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네, 만나요. 다음에 우리 미장원에서. 바이바이.